이 게임은 보통 난이도로 하면 다 깨는데 다섯 시간 정도 걸리고 다 깬 다음 어려움 난이도로 다른 루트로 해서 다시 한번 깨면 또 다섯 시간 걸리고 그럼 총 플레이 타임이 열 시간이죠. retry 횟수에 따라 좀 더 늘어날 수 있겠고요. 이렇게 생각하면 플레이 타임이 짧아서 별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열 시간이 꽉꽉 채워져 있다는 점에 만족합니다. 안녕하세요, 진하늘입니다. 오늘 게임은 팔 일 출시된 신작 데드 시즌입니다. 처음 알게 됐을 때부터 기대 많이 했고 데모까지 해보면서 기다렸던 게임이 드디어 출시됐네요. 가격은 정가가 이만 천오백 원이고 출시 기념 할인으로 십육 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가격은 딱 인디 게임 수준의 적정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플레이 타임이 한 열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정도 나오는데 별로 비싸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장르는 좀비 아포칼립스 세상에서 턴제 전투 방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입니다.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된 것도 사실 턴제 게임은 지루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좀비 게임이라고 하면 무시무시한 좀비들이 몰려오는 공포감이나 아포칼립스 세상에서의 긴장감 이런 게 중요한데 이걸 턴제 게임에서 살리는 게 가능한가 싶었거든요. 그냥 스킨만 좀비 스킨 씌운 턴제 게임이라면 실망했을 텐데 이 게임은 이 부분을 아주 잘 살렸습니다. 자세한 건 게임 보면서 얘기해 봅시다. 이 게임은 로그라이크 방식으로 맵이 랜덤 생성되는 게 아니라 정해진 맵을 캠페인 형식으로 클리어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가끔씩 이렇게 두 갈래로 나눠지는 경우가 있는데 한쪽을 고르면 다른 쪽은 못 고릅니다. 스토리가 이어진다면 이어지는데 사실 스토리가 없는 수준이고 그냥 갑자기 터진 좀비 아포칼립스 세상에서 탈출한다가 스토리의 전부입니다. 캠페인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마블 코믹스 같은 연출을 보여주는데 나름 볼만은 한데 크게 중요하진 않고 내용도 별건 없습니다. 그래도 인디게임에서 나름 정성이 들어간 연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투에 들어가면 이 표시가 버려져 있는 아이템들을 파밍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이템은 랜덤이고 처음에는 제대로 된 무기도 없기 때문에 무기부터 얻어야겠죠. 그리고 이 위에 이게 소음 수치인데 소음이 발생하면 한 칸씩 찹니다. 예를 들면 총을 쏜다거나 할 때요. 다 차면 좀비들이 분노했다면서 강해집니다. 이 효과는 한 턴 동안 유지되고 소음 수치 자체도 다음 턴이 되면 초기화됩니다. 즉 네 칸까지만 채우는 식으로 플레이해야 된다는 거죠. 밑에 파란 줄은 가득 찰 때마다 추가되는 좀비 숫자가 늘어납니다. 이건 누적됩니다. 참, 좀비는 매 턴마다 계속 리필이 됩니다. 맵마다 나오는 구멍이 여러 개 있는데 랜덤으로 나옵니다. 어떤 좀비가 나올지도 랜덤이고요. 그리고 좀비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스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재밌다고 생각한 부분이 이 부분인데 좀비가 끝없이 몰려옵니다. 아까 얘기했던 좀비 게임의 긴장감을 턴제 게임에서 살릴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한 대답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게임의 캠페인들은 어디 어디로 탈출해라, 이게 목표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좀비를 몇 마리 잡으라거나 하는 식이 아니라는 거죠. 애초에 계속 리필되는 좀비들을 다 잡는 것도 힘들고요. 그래서 지나가는 길을 막거나 위협이 될 만한 좀비들만 최소한으로 잡으면서 미션을 수행해야 합니다. 좀비 영화 같은 걸 봐도 날 덮치는 좀비들이나 가야 하는 길에 있는 좀비들만 잡으면서 나아가는 거지 쓸데없이 다 잡는 경우는 잘 없잖아요. 그 느낌을 잘 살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소음 부분도 재미 포인트인 게 이거 덕분에 총을 마음대로 쏠 수가 없습니다. 총을 쏘면 소음을 유발해서 좀비를 불러 모은다는 것도 좀비물의 클리셰 중에 하나죠. 이 부분도 좋아요. 거기다 게임 난이도적으로 봐도 보통 총은 사기적인 능력을 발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총알을 얻기 힘들게 해서 총 사용을 제한하죠. 근데 그렇게 하면 총알을 얻는 과정이 하나 추가돼서 귀찮아지죠. 턴제 게임에서 귀찮은 과정은 지루함을 불러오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그 점을 이 소음으로 잘 제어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재미 포인트는 캠페인입니다. 캠페인 구성이 꽤 알차다고 생각합니다. 개수가 열여섯 개나 되는데 인디 게임 치고는 많죠. 보통 인디게임들은 그렇게 만들기 힘들기 때문에 로그라이크 방식을 채택해서 플레이 타임을 늘리는 거죠. 그런 방식도 좋아하지만 이 게임처럼 캠페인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만들어둔 것도 칭찬해줄 만하죠. 정성스럽게 만들었다는 건 비슷비슷한 캠페인들이 개수만 많은 게 아니라 나름대로 차이를 준 배경과 기믹들로 만들어놨다는 겁니다. 자세한 건 스포니까 말 못합니다만 다 깼다 싶은데 갑자기 목표가 바뀐다거나 강한 적이 튀어나온다던가 그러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캠페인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캠페인 하나당 플레이 타임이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입니다. retry를 계속한다면 길어지겠지만 한 번에 클리어한다면요. 턴제 게임들을 보면 쓸데없이 플레이 타임을 늘리는 경우가 있죠. 맵을 크게 만들어서 이동거리를 늘린다거나 하는 식으로요. 그러면 이제 지루해지는 거죠. 턴제 게임 많이 하시는 분들은 한 판을 한 시간씩 하고 진이 빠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게임은 지루해질만 하면 끝납니다. 덕분에 긴장감을 계속 유지합니다. 이런 밸런스를 잘 잡았다는 거죠. 이 게임의 가장 큰 단점은 역시나 값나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네요. 저도 이렇게 칠십오 퍼센트가 세 번 빗나갔을 때는 샷건을 칠 뻔했네요. 칠십오 퍼센트면 반대여야 맞지 않나? 네 번 중에 한 번 빗나가야죠. 이건 화가 안 나면 부처님이죠. 솔직히 저도 이것 때문에 몇 번 때려치울 뻔했습니다. 이 엑스컴식 시스템을 좋아하는 플레이어는 아마 없지 않을까 싶네요. 거기다 전략 게임인 만큼 설계하는 플레이도 중요한데 이 빗나감 때문에 그런 플레이를 하기 힘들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도 설정상 훈련된 군인도 아닌 일반인들이 갑자기 좀비들이 튀어나와서 극도의 공포감 속에서 싸우다 보니 어쩔 수 없다 정도로 생각하면 넘어가 줄 만은 합니다.
거기다 적들도 생각보다 빗나감이 떠서 득 보는 경우도 종종 있었던 거 생각하면 나름 공평한 것 같긴 합니다. 지금 이 게임 평가가 복합적인데 왜 그런가 번역기 열심히 돌려가면서 읽어봤는데 역시 제일 많은 얘기는 값납이시고요. 다른 건 좀비가 끝없이 몰려온다는 거랑 좀비들이 어디에 있든 캐릭터 위치를 파악해서 쫓아온다라는 게 있더라고요. 엄폐물 같은 거 뒤에 있어서 시야가 안 보이고 소음을 낸 것도 아닌데 어떻게 찾아오냐라는 얘기죠. 저 같은 경우에는 끝없이 몰려오는 건 오히려 장점이라고 했고, 위치 파악에 제한이 없는 건 이 게임은 잠입 게임은 아니잖아요? 이건 게임의 컨셉의 문제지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캠페인 하나 끝나고 다시 시작할 때마다 아이템이 랜덤으로 삭제되는데 이건 호불호 갈릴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것도 나름 괜찮은 요소라고 생각하긴 해요. 이런 식으로 없어지지 않으면 내구도가 있는 것도 아니라 뒤로 갈수록 파밍을 할 필요가 없어질 테니까요. 사실 지금도 정말 운이 없지 않는 한 후반으로 가면 파밍의 의미가 약해지긴 하니까요. 이 게임은 턴제 게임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시고 좀비 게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아, 값나빗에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다 하시는 분들은 비추드리고요. 저는 오랜만에 재밌는 인디 게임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게임은 보통 난이도로 하면 다 깨는데 다섯 시간 정도 걸리고, 다 깬 다음 어려움 난이도로 다른 루트로 해서 다시 한번 깨면 또 다섯 시간 걸리고, 그럼 총 플레이 타임이 열 시간이죠. retry 횟수에 따라 좀 더 늘어날 수 있겠고요. 이렇게 생각하면 플레이 타임이 짧아서 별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열 시간이 꽉꽉 채워져 있다는 점에 만족합니다. 보통 플레이 타임 몇십 시간씩 넘어가는 인디게임들은 로그라이크를 활용한 반복 플레이를 통해서 플레이 타임을 늘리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요. 인디 게임 치고 이 정도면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아까부터 자꾸 인디게임인 게 벼슬도 아니고 인디 게임 치고 잘 만든 게 무슨 소용이냐, 그런 건 관심 없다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래서 인디게임인 만큼 싸잖아요? 이 말의 뜻은 바꿔 말하면 가성비가 좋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오늘은 좀비 게임 데드 시즌을 리뷰해봤는데요. 구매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